세계 유일의 지압 침대입니다. 어, 사람들은 보통 그 통증이나 피곤하면은 지압이나 마사지를 받고 싶어 하는데요. 네. 저희 지압 침대는 자기 전에 또 일어나자마자 지압을 받을 수 있는 세계 유일의 지압 침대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과 더불어 해마다 헬스케어 시장이 급성장하면서 국내 시장에도 많은 변화가 있는데, 오랫동안 헬스케어 시장에서 개인용 온열기와 의료용 진동기가 따로 제작되었다면 기업의 제품은 동시에 이러한 기능이 가능해 주목받게 되었다. 즉, 기업만이 가진 핵심 기술은 사람의 인체를 고려하여 특허받은 예순두 개의 지압봉이 척추를 따라 목부터 꼬리뼈까지 척추 열여덟 개의 경혈을 누르며 신체의 굴곡에 따라 지압을 하는 것이 핵심. 마사지와 지압, 뜸 기능을 동시에 받을 수 있는 이 기술은 바쁜 하루 일과로 뭉친 근육의 피로를 풀어주고 통증 완화 등 숙면을 도와 건강을 챙길 수 있도록 한 것. 전통 한방 추나요법과 서양의 카이로프랙틱 요법을 결합한 특허받은 제품이라 할 수 있다.
한번 앉아봐도 될까요?
아, 물론이죠.
아, 네, 제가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헉, 어머, 지금 뜨끈뜨끈하네요?
그렇죠.
<laughs> 아니, 뜨끈뜨끈한데 제가 이게 약간 돌로 되어 있는 것 같아서 딱딱하겠다 생각을 했는데 또 푹신푹신해요.
그렇습니다. 우리 돌침대나 흙침대는 딱딱한데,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사람이 좋아할 수 있도록 이렇게 푹신푹신하게 쿠션이 들어있어서 정말 잠자기에 참 좋죠.
네, 아니 이게 세라믹인가요?
예, 세라믹입니다. 여기는 특별히 우리 세라믹에는 엠케이 삼공삼이라는 식물질이 들어가 있어서 항균 작용도 하고요.
아,
우리 인체 내에 좋은 유익한 원적외선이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게 저희 세라믹의 특성입니다.
국내외 여러 관련 기관에서 기술력을 인정받고 다양한 특허와 신뢰할 수 있는 검증을 통해 하나의 침대에 여러 가지 기능을 탑재한 것이 기업 제품의 장점. 물풀의 나무, 백송나무 등 유해물질이 검출되지 않은 안전한 재료로 프레임을 제작함은 물론 무작위 열선을 적용, 의료기기 및 전자파 안전에 관한 규격시험을 통과, 의료기기 인증을 통해 현재 국내 삼십여 곳의 의료기관에서도 기업의 침대를 사용하고 있다.
네, 저희들은 중소기업청으로부터 십 년 동안 사용해도 고장이 나지 않는, 않는다는 성능 인증을 받았고요. 또 식약청으로부터 근육통 완화라는 효능 인증을 받았고, 조달청으로부터 품질이 우수하다는 품질 인증을 받았으며, 또 자체적으로 우리가 뇌파 검사를 통해서 이 제품을 사용하면 스트레스가 이완되는, 현대인은 스트레스 때문에 병이 온다 하잖아요. 그래서 스트레스가 이완되는 효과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인간 존중, 건강, 행복이라는 기업 가치 아래 이천십사 년 창업한 기업은 최근 대구 지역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한 기업으로 꼽히는데, 회사 성장에 따라 연구개발 인력을 지속적으로 확충하고 있으며 침대 외에도 다양한 의료기기를 개발, 토탈 헬스케어 기업으로 도약을 준비 중이다.
아, 국내나 해외나 모든 사람들이 피곤하거나 그 통증이 있으면은 지압이나 마사지 같은 걸 많이 받거든요. 모든 전 세계 사람들이 공통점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 지압 침대가, 어, 어느 나라 가도, 어, 평가가 좋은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기업만이 가진 특징 중 또 하나는 전국 백이십여 곳의 대리점에 무료 체험관을 갖추고 있다는 것인데, 좋은 잠을 자야 삶의 질이 올라가듯 수면을 중심으로 한 전반적인 건강관리에 관심이 많은 소비자라면 언제든지 이곳에서 기업의 다양한 제품들을 체험할 수 있다.
처음에 지압 침대를 몰랐던 분들이 호기심에 연세가 높으신 분들이 오셨어요. 그런데 요즘 많이 알려지고 지명도가 있다 보니까 젊은 층들도 오시는데요. 이십 대에서 팔십 대까지 정말, 아, 저희 방화센터는 참 구십 대도 계십니다. 그리고 또 가족들이 주말에는, 어, 어, 많이들 찾아오시는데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어, 저희가 인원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약제로 체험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허리 협착이나 불면증, 그리고 특히 요즘 젊은 층들은 측만이 많거든요. 그래서 자기 건강관리 차원에서 많이들 찾고 있습니다.
각자 다양한 원인으로 밤을 꼬박 새야 하는 고충을 한 번쯤은 겪어봤을 터. 숙면을 방해하는 요인들은 저마다 다르지만 잠에 대한 중요성은 누구나 깨닫기에 다양한 건강관리 제품들로부터 도움을 받기를 원한다.
어, 저도 이제는 어, 젊다 보니까 요즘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 사실 어, 또 컴퓨터라든가 아니면 핸드폰이라든가 많이 하게 되면 사실 잠이 이렇게 잘 안 오더라고요. 뒤척이게 되고. 그런데 이 지압을 받으면서 제일 먼저 바뀐 게 이제 잠자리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편안히 이 척추를 풀어줘서 그런지 어, 잠이 잘 오더라고요.
허리가 막 이게 협착해서 두 번 수술하고 기둥까지 세웠어요. 세 마디 세 마디. 그래서 지금 현재 한 십 년 되는데 아직 평생 고생이에요, 이거 허리가. 그래갖고 아프면 가서 물리치료도 받고 뭐 침도 맞고 약도 먹고 막 그랬어요. 근데 어릴 때는 심하고 덜하고 그러는데 여기 와서 한 달 정도 됐는데 아무튼 여기 쉬고 빠지는 게 좀 덜 아픈 것 같아요.
지난해 매출 삼백삼십칠억 원을 기록하며 본격적인 성장 가도를 달리기 시작한 기업은 국내 시장을 넘어 미국, 중국, 러시아, 인도네시아 등 해외에도 활발히 수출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가시적인 성과를 바탕으로 제이 공장을 준공하는 등 기술 개발을 통한 고용 창출로 지역 경제에 이바지함은 물론 글로벌 기업이 되기 위한 큰 걸음을 시작하였다. 기업은 수익 창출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탄탄한 내실을 다지며 성장하는 것이 목표인데, 하여 지역사회를 돕기 위한 다양한 기부 활동을 펼치고 있으며 사람들에게 이로운 제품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
네, 이렇기 때문에 글로벌 기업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사회 환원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일자리 창출에도 굉장히 큰 기여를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또 전 직원이 정직원이라는 점은 굉장히 놀라웠는데요. 이 직원들과 함께 어떤 회사를 좀 꾸려가고 싶으신가요?
예, 저는 직원이 다섯 명 있을 때부터 만 명의 직원을 에게 일자리를 주는 것이 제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모든 직원들이 저희 회사와 더불어서 편안하고 안심하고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제 목표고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제이 공장을 통해서 그 더 많은 복지와 또 체육시설 이런 것을 통해서 직원들에게 보람과 긍지를 가지고 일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회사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 근무를 하고 싶어지네요. <laughs> 앞으로의 향후 계획도 좀 들어보겠습니다.
저희는 전 세계인의 침대를 우리 쓰리에이치 지압 침대로 어, 바꾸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코로나십구와 같이 어, 지금 면역력이 떨어져서 감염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질환이 늘고 있는데, 저희 침대는 어, 충분히 자면서 지압을 받으면은 면역력이 극대화되는 것을 저희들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이 건강하고 안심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 쓰리에이치 지압 침대를 모든 가정에 보급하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앞으로 응원 많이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세계 유일 특허받은 척추경혈용 지압장치 침대를 개발하여 전 세계인에게 좋은 잠을 선사하고 더불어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대한민국의 경쟁력을 널리 알리고 있는 이들, 나아가 글로벌 기업으로서의 도약을 넘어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이들을.